팔복 시리즈 네 번째 시간입니다. 복으로 따지면 세 번째 복이죠. 온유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본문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성도의 아름다운 태도 세 번째는 뭐냐면 온유입니다. 온유. 온유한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굉장히 솔깃한 말씀이죠. 온유하면 하나님께서 땅을 주신대요. 그토록 바람하지 않는 땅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땅이나 집을 소유하고 있는 성도님들은 온유해서 그런 거겠죠. <laughs> 저는 집이나 땅이 한 평도 없는데 제가 온유하지 못해서 <laughs> 그런 건가 봐요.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까를 같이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구체적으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온유라는 단어의 개념 정리를 해야 되겠죠. 온유가 뭡니까? 온유. 우리는 이 온유를 성품으로 이해합니다. 우리 김성인 목사님 딸 이름이 온유인데, 네, 온유를 <laughs> 성품으로 이해하죠. 그래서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아, 저 사람은 참 온유해. 아이고, 저 사람은 참 온유하지 못하네. 이런 표현들을 쓰잖아요. 그 원어를 보면 그 언어는 그 히브리어로는 아나우라는 단어이고요. 헬라어는 프라우스라는 단어입니다. 원어 그대로 직역하면 야생마를 다스리다라는 뜻이에요. 야생마를 다스리다. 여러분, 야생마는 굉장히 사납죠. 그래서 탈 수 없습니다. 야생마를 타보신 분 계세요? 죽습니다. 야생마 탔다가 큰일 나죠. 여러분은 말을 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말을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원래의 야생마는 굉장히 이렇게 터프하죠. 그래서 훈련되지 않은 말을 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야생마가 훈련되지 않은 말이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제주도를 가보면 성산 일출봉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거기를 올라가다 보면 중간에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말타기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코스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타는 말들은 아주 잘 훈련된 말이죠. 그래서 뭐 타고 사진을 찍어도 말이 그냥 가만히 있죠. 가라 그러면 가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고, 사진 찍자 그러면 사진 찍고 그러는 거거든요. 또 대부분 뛰지 않고 어떻게 다니죠? 걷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그 말을 탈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이 프라우스예요. 온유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훈련된 말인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온유는요, 뭐 성격이 아닙니다. 우리는 각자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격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분석적이고, 어떤 사람은 세밀하고, 어떤 사람은 대범하고, 뭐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유의 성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유하게 주신 캐릭터 중에 온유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온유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캐릭터나 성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온유한 사람은 없습니다. 온유는 훈련이 되는 거예요. 온유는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거예요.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훈련으로 만드는 것이죠. 성경에서 온유라는 단어가 처음 쓰인 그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모세. 민수기 12장 3절인데요. 같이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네, 모세에게 처음 이 온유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근데 여러분, 모세의 성격을 아시죠? 모세는 성품이 아주 온화했나요? 아니면 차분했나요? 아니면 이렇게 성품이 이렇게 원만했습니까? 아니면 조금 까칠하고 그리고 다혈질이었습니까? 다혈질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동족을 폭행하는 애굽 사람을 뭐 그 자리에서 쳐 죽여버리잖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혈기가 왕성한 사람이었다고요. 그런데 그런 모세에게 성경은 온유라는 단어를 처음 썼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렇게 다혈질인 사람이 어떻게 온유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애굽 사람을 쳐 죽일 당시의 모세는 온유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민수기 12장에서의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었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시죠. 민수기 12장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그 말을 들으셨더라. 이 모세가 이방 여인을 취해서 결혼을 했거든요. 구스 여자, 약간 아프리카 계열의 여인입니다. 이렇게 취해서 결혼을 하니까 모세의 누나 미리암과 형 아론이 모세를 막 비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저 모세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냐? 우리도 들었다. 그러면서 모세를 이렇게 코너로 몰아붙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3절이 나오는 거예요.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 죽였던 모세가 자기를 괴롭히는 미리암과 아론에게 아무런 액션도 취하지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복수하지 않은 거예요. 복수할 수 있었는데, 복수할 힘도 가지고 있었는데 보복하지 않는 거예요. 이 힘을 통제하는 거예요. 야생마가 가지고 있는 야생성을 통제하듯이 지금 모세가 가지고 있는 혈기, 모세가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 모세가 가지고 있는 어떤 힘을 지금 자기가 복수하는데 쓰지 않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온유라는 거예요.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온유입니다. 할 수 있지만 왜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영역은 나의 영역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영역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진정으로 믿기 때문에 내가 직접 복수할 수 있고 내가 그 사람에게 직접 피해를 입힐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온유라는 거예요. 그냥 참는 게 아니고, 아유 성격 죽이자, 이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비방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마땅히 당하는 게 맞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미리암과 아론에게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믿는 것, 그래서 나는 그것을 믿기 때문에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는 것, 그것이 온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온유는 캐릭터가 아닙니다. 성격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훈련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으면 우리의 삶이 점점 더 온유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10년 전에 나와 지금의 내가 온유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 전혀 진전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10년 전에 아, 나는 그때는 그냥 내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거는 아, 내가 할 영역이 아니었네 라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온유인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훈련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온유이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권한을 절제해서 사용하는 것, 그것이 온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수할 수 있지만, 내가 충분히 그 사람의 심판의 어떤 이 조치를 취할 수 있지만 그 힘을 통제하는 거예요. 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온유인 것이죠. 자, 그러면 미리암과 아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민수기 12장 9절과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더라. 미리암이 어떻게 됐어요? 나병에 걸렸고, 아론도 어떻게 됐어요? 그 미리암을 쳐다보니까 나병에 걸렸습니다. 이 나병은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참으니까요, 하나님이 안 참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미리암과 아론의 모세에 대한 비방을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모세는 그냥 넘어갔죠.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암과 아론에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시죠. 그러니까 심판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내가 가진 힘을 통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온유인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영적인 평안을 누리는 상태가 바로 온유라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가운데 진정한 온유하심이 생겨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을 통제하지 못해서 그 후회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젊은 사람들은 이런 그 상황을 흔히 이제 이불킥을 한다 그러는데, 네. <laughs> 살다가 아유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됐는데 하고 집에 가서 이제 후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불을 막 발로 차는 거죠. 네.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지나고 보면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죠. 내가 진노하려고 하고 내가 심판하려고 했던 지난 기억들을 떠올리면 부끄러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죄스러울 때가 얼마나 많나요? 그러니까 항상 후회를 하게 되는 것이죠. 저에게도 그런 기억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아유, 내가 그때 그렇게 안 했으면 좋았을 걸. 그래서 지금 땅에 한 평도 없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온유하지 못해서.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내가 가로채지 않는 것, 그것이 이제 온유입니다. 이 온유라는 아름다운 태도를 가진 성도가 이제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이 가나안 땅을, 그러니까 여호수아서죠. 여호수아서에서 이제 기록되고 있는 가나안 정복 전쟁기, 그 맥락과 같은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군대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 자기의 힘으로 가나안 족속들과 싸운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의 12지파에게 땅을 분배를 해 주신 것이죠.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 다른 말로 하면 예전 성경에는 뭐 분깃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내가 쟁취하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할 때 이 받다의 동사가 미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믿고 내가 오늘 내가 가진 힘을 통제하면 지금 하나님이 갑자기 땅 한 평을 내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땅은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된다는 뜻이겠죠.
내 삶에 하나님 나라의 영역이 생기는 거예요. 내 삶 가운데 그동안은 세속의 땅이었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내 삶의 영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한 평, 두 평 이렇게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상낙원, 에덴 평안한 상태가 내 삶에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좋다 말았죠? 땅을 주실 줄 알았는데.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미래의 일이기도 하고요, 또 현재의 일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이미 도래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를 한 평 한 평 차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온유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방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회학자들이 지금 이 시대를 피로사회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또 분노사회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피로하니까 더 분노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심판하려고 하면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거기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면 내 삶의 천국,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한 평 한 평 이렇게 확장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심판하면 후회합니다. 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심판하려고 했다가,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면 내가 심판하려고 했다가 후회하는 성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는 것이죠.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6월 한 달을 사시면서 심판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할 수 있는 것을 하지 않으며 온유하게 사셔서 내 삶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온전히 한 평 한 평 늘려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